심해에서 실제로 기록된 미스터리 실화. 우리가 알고 있는 바다는 아직 구십오 퍼센트가 미지다. 이천십오 년 국립해양기술팀은 태평양 심해 열수 분출구 근처에서 무인 잠수정 에스티 구를 투입했다. 목표는 단순했다. 지구 최심부의 생명체를 기록하는 것. 잠수정은 천천히, 천천히 빛이 닿지 않는 삼천의 아래로 가라앉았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상치 못한 현상이 기록되기 시작했다. 수심 이천칠백 미터 부근. 잠수정의 마이크가 기묘한 소리를 포착했다. 톡톡톡. 과학자들은 당황했다. 심해 이천 미터 이하에서는 어류 대부분이 소리를 낼 수 없기 때문이었다. 탐사 책임자인 정혜윤 박사가 말했다. 혹시 기계 결함인가? 하지만 엔지니어는 단호하게 말했다. 아닙니다. 이건 외부에서 들려오는 충격음입니다. 마치 누가 잠수정 바깥을 두드리는 것처럼요. 팀은 실시간 화면을 확대했다. 그리고 거기엔 아무것도 없었다. 어둠, 그리고 검고 텅 빈 물의 압력만이 존재했다. 녹화된 영상을 초당 천 프레임으로 분석하던 연구원은 새벽에 연구실로 뛰어왔다. 박사님, 이거 보셔야 합니다. 일 초도 되지 않는 아주 짧은 순간 잠수정 오른쪽 화면에 거대한 무언가의 그림자가 스쳐 지나갔다. 크기는 최소 사십오 미터 이상. 문제는 모습이 어떤 기존 생물과도 일치하지 않았다. 머리 몸통 형태가 없고 다리처럼 보이는 구조가 여러 개 달려 있었으며 마치 물결을 밀어내며 기어가는 것처럼 움직였다. 정혜윤 박사는 중얼거렸다. 이건 우리가 아는 그 어떤 심해 생명체의 형태도 아니다. 잠수정 에스티 구는 십일 시간 후 회수됐다. 그런데 잠수정 표면에는 명확한 패턴의 흠집이 발견됐다. 엔지니어가 말했다. 이건 자연 침식 아닙니다. 규칙적으로 반복된 자국이에요. 마치 무언가가 집게나 구조물을 이용해 잡아당긴 흔적처럼 보여요. 그 흠집은 정확히 네 개의 간격으로 반복되어 있었다. 마치 네 개의 다리를 가진 존재가 잠수정을 붙잡아 보려 한 것처럼. 데이터 로그를 정리하던 중 연구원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다.
잠수정이 수면 위로 올라오기 직전 마지막 칠 초간의 데이터가 삭제되어 있었다. 고의 삭제인지 압력으로 인한 오류인지 아무도 모른다. 다만 복구된 단 한 줄의 기록이 남아 있었다. 노크 detected again. 우리는 무엇을 본 걸까? 어떤 생명체가 잠수정을 두드린 걸까? 왜 마지막 칠 초가 지워졌을까? 정혜은 박사는 며칠 뒤 보고서를 마무리하며 이렇게 썼다. 심해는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 우리는 그 문을 두드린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먼저 우리를 두드린 것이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